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시편 말씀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시편 4편의 말씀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이다. 아멘. 시편 4편의 말씀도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다윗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그랬죠. 반역도 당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찬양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과 1절의 말씀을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또 뒤에 곤란한 일들도 많이 당하고 있었는데 그때마다 다윗은 무엇을 했는가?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불렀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제 응답하시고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제 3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을 대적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2절의 말씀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인생들아, 그 인생들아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꾸미려는가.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데 다윗에 대하여 반기를 들고 하는 사람들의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 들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방해하지 말라, 그런 말이겠죠.
4절에도 보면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의의 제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의의 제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인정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운 행위를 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하셨잖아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그러한 의미의 의의 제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으니까 우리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댄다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삶을 여호와를 의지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태도, 그것을 지금 5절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6절은 이렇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윗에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런 식인 것이죠. 이 선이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요. 너의 하나님 보여달라. 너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달라는 식으로 사람들이 말한다 이거죠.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나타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내달라고 지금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저도 어저께 이제 우리 가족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질문과 대답으로 이제 저는 예배를 많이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 또 하나님이 내 안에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옆집 사람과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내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한번 설명해 봐라 라고 이제 가족들과 얘기를 나눴는데요. 우리 식구들은 그러더라고요. 내 안에 근거 없는 기쁨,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상황과 관계없이 환경과 관계없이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다는 것이죠. 그 기쁨이 있는 것, 또 두려움이 없는 것, 두려움이 다 사라진 것, 세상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 그러니까 사람 참 걱정거리도 많고 근심거리도 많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두려움 없이 평안할 수 있는 것. 내 마음에 기쁨과 평안, 두려움이 사라지는 평안, 이런 것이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낀다. 이렇게 답을 하기도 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을 때, 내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더라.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생길지라도, 그런 문제가 생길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그것도 다 해결되고 다 잘 풀려나가더라. 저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는 겁니다. 야, 너네 하나님 있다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며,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줘봐 라고 이제 사람들이 말할 때에 그렇게 말하니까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나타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내달라라고 지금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절과 8절을 좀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또 이 말씀에 힘을 얻으셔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우리 마음에, 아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긴 이 기쁨이라는 것이죠. 이 기쁨이 무엇과 이게 지금 비교하고 있냐면 그들의 곡식, 그들이 누구겠어요? 지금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도, 그러니까 포도주를 담가가지고 이제 막 새 포도주가 이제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아무리 그것이 많고 또 곡식이 많다 할지라도 그런 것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 더 크다, 더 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교가 안 된다는 것이죠. 8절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아니 지금 대적이 일어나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싸우려고 하고 그러는데 지금 다윗은 주님을 모시고 살아서 그 주님이 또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평안히 눕고 잠도 자고 나는 안전하게 살면서 살 수 있다. 왜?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까, 여호와가 계시니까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4편은 어려움 중에, 고난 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어렵고 힘든 일들 많이 겪어요. 같이 겪고 있는 것은 코로나19 때문에 겪게 되는 것일 거고, 또 개인적으로 가정별로는 다 다른 또 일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집은 자녀 문제가 쉽지도 않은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부모와의 갈등도 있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분은 사업의 문제가 있겠죠. 자녀들의 결혼 문제가 있는 집도 있을 테고, 사연이 없는 집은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집이나 사연이 있습니다. 근데 사연이 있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할 일. 하나님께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실 일이 있다라고 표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죠. 하나님께서 풀어 주시겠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런 물질이 됐던, 명예가 됐던, 권력이 됐던 그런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을 가지고 우리는 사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요즘처럼 힘들고 걱정할 일 많고 막 근심되고 두렵기도 하잖아요. 그런 때에도 평안히 눕고 편안히 눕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을 잘 수 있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안전하게 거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함께 하셔서 큰 능력으로 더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곤란한 중에도 또 고통 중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시고 나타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 큰 힘 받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참 어려운 일들이 각 가정마다 많이 있습니다. 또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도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을 찾고 부를 때 꼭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가 나아갈 길, 또 우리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며 풀어주시는 그러한 복된 삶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